자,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. 일단 정삼각뿔이 있고요. 오에이, 오비, 오씨, 디에프를 잡았는데 오디, 오이, 오에프가 P, 그 다음에 한변의 길이는 A라고 했죠. 그래서 예, 정삼각뿔 부피 합이 삼 루트 이고 에이이의 길이가 삼일 때 에이비이디의 넓이를 구해주세요. 그랬을 때 이제 이런 걸 찾는 겁니다. 그래서 첫, 첫 번째로는 뭘 하냐면 정사면체 정, 글씨를 참 이쁘게도 쓴다. 정사면체 부피를 구하는 공식이 있어요. 정사면체, 아이 뭐야, 어, 안 돼. 네, 부피를 구하는 공식이 있습니다. 그게 십이분의 루트 이 에이 세제곱이에요. 그래서 우리는 이 큰 거 있잖아요. 음, 요 큰 요 정사면체가 부피가 얼마냐면은 십이분의 루트 이 에이 세제곱에서 플러스 그 다음에 요 친구 조그만 거 있잖아요. 요 친구 조그만 거, 요 친구, 요 친구, 요 친구의 부피는 십이분의 루트 이 비 세제곱 한 개 얼마다? 삼 루트 이다. 그러면 루트 이는 이렇게 약분할 수 있고요. 그래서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정보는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이 얼마? 삼십육이다. 음, 요런 거를 우선 하나는 얻을 수 있겠습니다. 네, 요렇게 하나를 얻어 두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네, 에이이의 길이가, 에이이의 길이가 삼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요 정삼각형을 이제 뚝 떼어서, 예, 생각을 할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네, 이런 식으로 뚝 떼어서 이제 생각을 할 건데, 이렇게 되어 있죠. 그쵸? 자, 이랬을 때 얘가 이제 O고 A고 B고 D고 E란 말이야. 근데 요 길이, 요 길이가 지금 얼마래요? 삼이래요. 삼. 요 길이가 이제 삼이라고 하자. 라고 했을 때 우리는 여기다 이제 수선의 발을 내릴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수선의 발을 내리면 어, 일단은 정삼각형 높이 구하는 공식이 있어요. 정삼각형, 예, 높이를 구하는 공식은 이분의 루트 삼 에이. 그래서 어, 요 길이가, 요 길이가, 요 길이가 이분의 루트, 음, 미안. 쭉쭉쭉.
이분의 루트 삼 에이고요. 그 다음에 요 길이가, 요 길이가 이분의 루트 삼 비이기 때문에 우리는 요 길이를, 요 길이를 이분의 루트 삼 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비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또 이렇게 띠띠띠 빠빠빠 내려오시면 요거는 밑변 A의 절반이니까 이분의 A가 되고요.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으니 요 길이는 얼마예요? 이분의 B가 돼서 우리는 요 직각삼각형 있잖아요. 요 직각삼각형을 피타고라스를 할 겁니다. 그럼 피타고라스를 하면 이분의 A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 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B의 제곱이 얼마? 삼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. 정리하면 얘는 a 플러스 b의 제곱 더하기 삼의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양변에 사를 곱해서 삼십육이 되고요. 그럼 전개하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그다음 플러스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비 플러스 삼 비 제곱이 삼십육이고요. 그래서 사 에이 제곱 그다음 마이너스 사 에이비 플러스 사 비 제곱이 삼십육, 즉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네, b제곱이 얼마야? 구라는 걸 얻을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친구를 뭐 할 거냐면 인수분해를 할 거예요. a 플러스 b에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은 삼십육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 친구가 지금 얼마라고 알려줬어요? 음, 구라고 알려줘서 아, a 플러스 b가 얼마다? 사다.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a 플러스 b가 사고요. 그 다음에 요 식을 변형을 하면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의 마이너스 이에이비, 에이비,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에이비가 구. 그래서 여기다 사를 집어넣으면 십육 마이너스 삼 에이비가 구라서 에이비가 얼마냐면 삼분의 칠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구해왔고요. 여기까지 이제 구해와서 우리는 여기에서 이제 뭘 할 수 있느냐? 그 다음에 이제 넓이죠, 넓이. 요, 요 친구의 넓이. 요 친구의 넓이는 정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인 사분의 루트 삼 에이제곱에서 사분의 루트 삼 비제곱을 빼면 되고, 사분의 루트 삼으로 묶고 a 플러스 b의 a 마이너스 b가 돼서 우리는 여기에다가 이제 뭐만 넣으면 돼? 사를 넣는 거죠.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비가 돼서 어, 죄송해요. 여기가 네, 사의 제곱 십육 마이너스 사에이비인데 사를 곱하니까 삼분의 이십팔. 그래서 삼분의 이십, 즉 에이 마이너스 비는 사분의 루트 삼에다가 곱하기 사에다가 루트 삼분의 루트 이십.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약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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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분 돼서 얼마? 루트 이십이 됩니다. 즉 s가 루트 이십이니 s제곱은 이십이 되고 칠 에스 제곱은 얼마? 백사십. 요렇게 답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.